하나님의 영광 돌립시다. 할렐루야. 다같이 기도드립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 모두의 성령의 기름 부심의 축복으로 이 자리에서 좋은 만남을 갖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방송 시청하는 모든 성도들과 동역자들과 이 자리에서 함께하는 예배하는 우리 모두의 한 가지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기름 부으심의 역사하심이 임재하기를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는데요. 참 시간도 많이 기다리고, 그죠? 세상 일 같으면 집에서 했다 나 몰라 그러고 가버릴 건데, 야, 이 방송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기다렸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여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복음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냥 찬양하고 기도하고 뭐하고 다 좋은데 복음, 진리의 복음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의 칠 장에 있습니다. 칠 장 음, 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잠깐 전하겠습니다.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으로 난 교훈이다. 믿습니까?
네.
하나님으로부터. 그런데 이 나를 보내신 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우리를 누가 보냈습니까? 하나님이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시기 전부터 우리를 있게 하셨고, 조금만 기다려. 내가 이 우주 만물을 다 지어놓고, 어? 다 산들과 바다와 들짐승들과 나는 새들과 들의 풀과 꽃과 모든 것을 만들어 놓고 너희를 보내서 너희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거기서 누리게 할 것이다. 할렐루야. 믿어집니까? 저는 그걸 믿고 오늘 사십 년 목회를 마쳤습니다. 할렐루야. 나이 칠십이면 물러나라 한다며? 아니, 그러지만 누가 물러나라고 안 했어요. 복음은 내 주님 안녕 빠이빠이 하고 갈 때까지 전하는데 스스로 내려놨습니다. 이제는 목사가 사십 년 했으면 내려놓을 줄 알아야지. 그죠? 근데 오늘날은 무인 목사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려놓지 않아도 돼, 그냥. 그러지만 내려놨어. 그리고 뭐라 그런다고? 선교사라 그런다고. 편하게 세계 만국에 다니면서 복음만 전하자. 선교사. 그런데 여기에 오 장, 오 장 십칠 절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할렐루야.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시니 나도 그 아버지의 보내심을 따라, 아버지의 보내심의 명령에 따라 나는 지금도 일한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대로 지금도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다린 이 시간은 일을 하기 위해서 기다렸다. 시청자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른 아침부터 저녁까지 해가 맞도록 시간을 기다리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자고. 할렐루야. 이 복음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무엇이냐? 복된 소식, 복된 소리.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이 복된 소식이요, 복된 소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 복된 소식과 복된 소리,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듣지 않고 받지 않는다면, 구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는다면 예수쟁이 말짱사쿠라. 예. 마귀종들이죠. 마귀종들. 예수 이름 포장해가지고 예수쟁이처럼 사는 거 마귀종들이에요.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되겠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이 들어와 있는, 자기 교훈 갖고 말하는 사람은요, 뭐합니까? 자기 학문, 자기 지식, 자기 잘난 거, 자기 뽐내고, 아까 그랬어요? 가진 거, 잘난 거, 멋진 거. 아유, 어떤 청년이 하, 김영신 목사님의 짱이라고 하, 자기 핸드폰에다가 최고 이쁜 목사님 김영신 하, 얼마나 하는지 몰라요. 정말 과연 그런가 몰라. 그 청년은 김영신 목사를 처음 볼 때 그냥 뿅 가버린 거야. 그런데 김영신 목사의 관해서 뿅 갈 이유가 하나도 없거든. 이쁘기를 하냐, 잘나기를 했냐, 멋지기를 하냐, 날씬하기를 하냐. 원더뚱이잖아. 원더뚱이잖아. 그래도 짱이래. 언제나 짱이래. 엄지척이에요. 보면 지금도 그러네.
근데 장가를 갈 때 꼭 김영심 목사님 같은 여자를 얻어야 저 사람은 만족하지, 그러지 않으면 장가를 가서 각시를 옆에 놓고도 김영심 목사님 보이면 짱이라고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가정에 분란이 일어나. 예. 김영심 목사의 애모의 짱이 아니고 김영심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말씀을 듣고 짱이었던 거지. 할렐루야. 그 안에 복음이 있었기 때문에, 믿습니까? 그는 복음을 듣는 귀가 열려서 심령이 열려서 말씀을 들을 때 은혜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첫사랑 첫 은혜, 그죠? 너희 첫사랑을 회복하라. 계시록에 보니까 너희 첫사랑을 어디서 잊어먹었냐? 너희 첫사랑 회복해라. 그러지 아니하면 어쩐다 그랬어요? 촛대도 옮긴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첫, 처음사랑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은혜가 되었을 때, 그 은혜에 감사가 넘쳤을 때 그 말씀대로 우리는 그 첫사랑의 믿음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항상 넘치며 우리 주님은 나를 보내신 이, 나를 보내신 이의 교훈을 따라 내가 가리킨다. 여기에 유대인들은 말 예수님의 흠만 잡습니다. 흠만. 어떻게 하면은 문책하려고. 그러면서 뭐 주일날 뭐 안식일날 범했네, 무엇을 했네, 너그 종들이 제자들이 안식일날 보리목애를 꺾어먹었네, 밀목애를 꺾어먹, 막 누구가 안식일날 뭐 병자를 고치네, 별 이유를 다 겁니다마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고 보내신 이의 교훈에 따라 내가 모든 일을 행하노니. 할렐루야. 저는 배움이 없어. 목수의 아들일 뿐이야. 학문이 없어. 학교도 안 다녔어. 배우지도 않았어. 그런데 어떻게 누구를 가리킨다 그래? 그랬더니 나를 보내신 이의 교훈으로 내가 가리킨다. 너희가 가리키는 것은 하나님의 교훈이 아니고 네 자신의 것, 지식과 배운 것, 잘난 것 모든 것을 가지고 할 때에 무엇이 나오냐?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 네 자랑밖에 더 나오겠느냐? 그렇습니까? 우리는 너무 자랑 많이 해. 내가 무엇을 어쨌고 저쨌고 이렇고 저렇고 자랑을 너무 많이 해. 그런데 또 우리 주님이 어떤 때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종아, 자랑해라. 뭘 자랑할까요, 하나님? 자랑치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내가 너를 통해서 한 일이 얼마나 많냐? 사십 년 동안. 사십 년이 아니지 일곱 살 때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한 일이 많는데 왜 입을 짝 닫아놓고 있어?
나가서 이제 나팔을 불어. 내가 너를 통해서 한 일을 낱낱이 알려라. 자랑해라. 그리할 때 내가 더 큰 영광을 받겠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받을 만한 일은 입을 열어서 자랑하고 알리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종들을 깨우치고 내 종들에게 가서 내가 너를 통하여 한 일을 낱낱이 알리며 그들이 알게 하라. 하, 여기 오는데 그냥 사단이 막는지 내 생각이 막는 건지 한 시간을 엉뚱한 길을 돌게 하더라. 이 문을 못 들어오게 통과를 못하게. 영심이가 입을 열면 안 되겠는 일이 있나봐. 사탄들이, 악한 귀신들이, 귀신 들린 자들이 많이 있어. 그래가지고 영심이의 발걸음을 막는데요. 한 시간 헤맸으면 이 일대를 다 헤맸어요. 네. 스스로 찾아보려고 하다가 하다가 안 돼서 전화 통화해갖고 목사님, 목사님 마중 나오고. 네. 우리가 어떤 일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고자 하시는지, 그 일을 방해하는 사탄은 또 무엇을 방해하고 싶어 하는지. 예. 그래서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시니까 나도 일하고 있다. 진실로 진실로 어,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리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언제? 오 장 예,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때가. 그랬더니 듣는 자는 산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지. 제가 이제 우리 그 노숙자 아이가 청년이 하나 있는데 지 멋대로 돌아다니더니 요즘에는 박스를 좀 주워다 날르더라고. 그래서 창규야, 네가 박스를 많이 주워다 날랐는데 박스 좀 팔았네. 근데 박스 팔아갖고 술 먹고 담배 피우고 빵 사 먹고 네 혼자 다니면서 다 했지. 그게 어떻게 알아? 그러더니 다 보면 알잖아. 그런데 너는 이제부터는 너 혼자 먹지 말고 선교 헌금이라는 걸 좀 해봐라. 그랬더니 그게 뭔데 나한테 말해. 그래서 선교 헌금이란 네가 못 가는 곳에 내가 대신 간다. 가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 믿으세요 전도도 하고, 그럴 때 갈 때에 차비도 있어야 되고 가서 헌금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러한 선교비가 필요하니 혼자 다 먹지 말고 선교 헌금이라고 하는 헌금을 한번 해봐. 네가 벌었다고 네 혼자 다 먹고 끝내는 거는 개나 돼지나 똑같은 짐승들이 하는 일이야. 근데 사람이란 말이야, 뭐가 있으면은 옆에 사람을 줄 줄도 알고 대접할 줄도 알고 봉사할 줄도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선교 헌금에 대해서 신경을 좀 써봐라 그랬더니, 아, 그런 이야기를 왜 나한테 하냐고 하더니 조금 있으니까 옆구리를 콕 찌르더라고요. 차 타고 어디를 가다가. 그래서 뭐야, 깜짝 놀라서 이렇게 보니까 노란, 나는 무슨 종이 조각인 줄 알아서 단풍 종이, 노란 오만 원짜리를 꼬개꼬개 여기다가 꼼치 여놨던 것을 빼가지고, 자, 이게 선교비야. 내가 오만 원 깜쳐놓은 거 어떻게 알고 선교비 하라고 그래. 이게 선교비야. 그러면서 오만 원을 탁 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하, 그래, 말은 하고 봐야 될 거요. 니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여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성령에 열린 귀였구나. 할렐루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복음의 복된 소식을 들을지어다. 할렐루야. 그래서 전하는 거예요. 이게 선교비야. 어떻게 알았어? 오만 원 꼬치에 여는 거. 그래서 너는 환갑이 언제냐? 그러니까 일월 달에 지나가서 일월 달에, 아, 네 생일이 일월 달이었구나. 올해가 환갑이었는데 그러면은 내가 뭐를 좀 사줘야겠는데 이제 오만 원도 받았겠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일 끝나고 뭘 좀 사줄게. 뭐 먹을래? 케이크를 사줄까? 뭐, 뭐 탕수육을 좀 사줄까? 뭐 탕수육을 먹으면 좋겠지요 라고. 그래서 밭에 깨비로 가서 제가 이래봐도 농사꾼입니다. 농사. <laughs> 우리 신랑이 농사 짓고 있잖아. 이제 가면은 감 딸 거야. 단감. 단감 신청들 하세요. 네. 감 딸 텐데 이제 어, 깨를 좀 내가 선교를 갈라니까 깨를 좀 비워줘야겠어. 토요일 날까지 깨를 다 끝내야 월요일 날 올라가니까. 그래서 밭에를 데리고 가면서 하는 이야기였어요. 근데 일을 마쳐놓고 오면서 가자. 네가 무엇을 먹든지 식당으로 가보자. 아, 아까 탕수육 사준다 했잖아. 아, 잊어버리지 않았어. 그래서 그러면 가자. 중화요리집으로 가서 탕수육 시키고 또 뭐 시킬래? 짜장면 뭐 뭐 뭐 뭐 뭐 뭐 그래, 국물 있는 거 뭐야, 짬뽕 그거 시키고 해가지고 아주 맛있게 먹는 걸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입을 열어서 말을 할 때에 듣는 사람의 귀를 열 수 있도록 해야 돼. 복음의 복된 소식을 듣고 전할 때에 하나님의 복된 소식을 듣고 내가 입을 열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내가 또 가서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예수님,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대로 내가 가리킨다. 우리 하나님, 나를 보내신 하나님 지금도 일하고 계시니 나도 그분과 같이 일하고 있다. 우리는 주님이 주신 은혜의 말씀을 받았으니, 은사와 능력과 권능의 모든 역사를 받았으니, 전할 권세를 받았으니 오늘도 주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의 앞에 쓰임받고 있다는 그 사실이 축복이요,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방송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복음을 받고 이 복음을 널리 널리 모든 이웃에게 전파하는 하나님의 능력의 일꾼들이 다 되어지시고 자자손손만대 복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귀한 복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